안녕하세요, 핑크라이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서울에 그 유흥주점에 사용전 점검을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점검 확인서를 받아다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전기공사를 하다가 유흥주점, 학원, 병원, 뭐 그런 다중이용업소들 있죠. 거기 할 때 전기안전 점검이나요, 전기안전 사용전 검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 사업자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할 때 뭐 자재 같은 것들을 그런 데는 좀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되고, 공사 끝난 다음에 검사 및 점검 확인서를 받아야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자, 요번 시간은요, 전에 릴레이 시간에 이어서 소방 연동 시간입니다. 어? 소방 연동이 뭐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 층만 할게요. 여기 삼 층이 있고요. 자, 여기에는 건물 자체에 원래 수신기가 있었을 겁니다. 일 층이든 어디든 관리하는 데서 수신기가 있었을 거예요. 수신기가 여기 있다 칩시다. 이렇게 삼 층 노래방 설비를 한 거예요, 삼 층에. 그럼 여기 삼 층에는요, 사업자를 내기 위해서는 신고가 하는 게 아니라 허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소방 필증, 전기 안전 점검 확인서 등등이 필요합니다. 사업자를 내려면. 여기도 자, 피형 오회로 수신기를 저희가 설치를 한 거예요. 여기에는 수신기하고 속보기 세트 등등 소방시설이 원래 돼 있었죠. 그러면 여기 일 층에 있는 얘는 주수신기라 부릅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불러야 저희가 헷갈리지 않죠. 그리고 저희가 신설한 거는 부수신기라 부릅니다. 여기에 감지기 회로를 구성을 했겠죠, 저희가. 자, 이런 식으로 건물에 원래 기존에 있던 소방 설비, 수신기에서 해도 되고요, 발신기, 속보기 세트에서 해도 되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호 연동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연동이 뭐냐? 연동이 뭐냐? 자, 원래 주수신기에서 화재가 떴어요. 화재. 화재가 발생해서 경종도 울고 시각경보기도 깜빡깜빡하고 화재가 뜬 겁니다. 그럼 부수신기에서는 알 수 있나요? 화재가 떴는지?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사람들 여기서 화재가 났는지 모르죠. 여기는 이제 불이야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모르죠. 부수신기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노래방에서 놀다가 뭐 담배 한 대 피려다 불이 났어요. 여기 이제 화재가 났어요. 그럼 여기 알 수 있습니까? 모르죠. 그래서 연동이라는 게 필요한 거고요. 이 연동 회로를 구성하려면 이쪽에 주수신기에서 화재가 뜬 알람하고요, 부수신기에서 화재가 났을 때 뜨는 알람하고 서로 왔다 갔다 상호 전달 작용을 해야 됩니다. 화재가 났을 때 주수신기가 야 화재 났어 너도 알려 그리고 이렇게 주고요. 부수신기에서 화재가 나면 야 나 불났어 너 받아. 자, 주고받고 제가 뭐라 그랬죠? 릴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쉬고 계시면 제가 릴레이 그려놓고 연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은 이렇게 릴레이를 그렸고요. 요거는 릴레이 일, 요거는 릴레이 이입니다. 릴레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요, 수신기에서는요 알람을 띄우는데 화재 알람 띄우죠. 경종이 따라랑 울죠. 출력은요, 수신기는 이십사 볼트 출력을 띄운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릴레이 두 개를 이십사 볼트 용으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 여기는 조그만 단자는 좀 밑으로 그렸어요. 보기 좋으시게 헷갈리지 않게. 요거는 코일단이라 할게요. 코일단에 전압을 넣으면 접점이 바뀐다 했죠. 여기는 common 단자고요. 여기는 어, A 접점, 여기는 B 접점이라 할게요. 그럼 이거 그림으로 설명하자면요, common 단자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된 B접이 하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열린 단자가 있는 겁니다. 요것이 평상시에 닫혀 있는 게 B 접점인 거고요. 열려 있는 게 A 접점입니다. 그러면 코일단에 이십사 볼트가 들어가면요, 제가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있던 놈이요, 이쪽으로 들러붙어서 여기가 B접으로 바뀌고요. 얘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제가 전에 설명드린 릴레이를 이렇게 그려놓은 거고요. 이렇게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주 수신기에서 화재 알람이 이십사 볼트가 떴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수신기 출력이고 저희한테는 입력이기 때문에 얘들은 당연히 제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단의 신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십사 볼트가 들어갔을 때 어떤 동작을 해야죠. 맞죠? 자, 그 다음에 부수신기를 그려볼게요. 요거는 저희가 한 노래방이에요. 자, 여기 노래방. 노래방. 그러면 얘도 출력이 나옵니다. 화재가 뜨면. 저희가 테스트 버튼 누르면 이십사 볼트가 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수신기에선 출력이지만 저희한테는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십사 볼트가 들어와서 얘들 A접, B접, A접, B접, A접, B접, 얘도 A접, B접, A접, B접, B접 이렇게 움직이게 동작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상호 연동을 어떻게 하느냐? 상호 동작에는요, 공통 마이너스 단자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신호를 보내줄 수 있는 게 경종 정도가 되겠죠. 자, 출력입니다. 경종. 저희가 화재를 강제로 띄우려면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감지기가 쇼트되거나 아니면 발신기를 억지로 누르는 쇼트, 단락, 합선 뭐 이런 신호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러면은 어, 발신기하고요. 발신기하고 회로로 하겠습니다. 발신기 회로는 똑같아요. 동작 원리가. 감지기 붙으면 화재 울죠. 발신기 손을 누르면 화재 울죠. 자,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수신기, 부수신기에서도 화재 띄워야죠. 자, 공통 마이너스 똑같이. 그 다음에 경종에서 신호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는 회로를 할게요. 회로든 발신기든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동작은 구성했고요. 이 파란 놈이 빨간색을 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작을, 그림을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요렇게 A 접점으로 들어갔고요. 열림 접점으로. 요거 공통입니다. 공통. 공통 들어갔죠? 들어왔고 똑같이 갔어요. 공통. 요렇게 갔고요. 그 다음에 회로를 하나 끌고 옵니다. 회로. 회로. 커먼에다 딱 넣어줬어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공통 단자하고 회로하고 지금 열린 접점으로 있습니다. A 접점 열려 있어요. 자, 간단하죠? 부수신기 화재 띄워 볼게요. 이십사 볼트가 들어갔습니다. 어? 핑크라이더 저놈이 전원 들어가면 접점이 바뀐댔어. 자, 화재 떴습니다. 화재 떴어요. 접점이 바뀌겠죠? B접으로 딱 바뀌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공통단자 마이너스하고 발신기 또는 회로가 쇼트가 났죠. 맞죠? 이러면 화재가 납니다. 화재. 부주수신기에서 어? 회로하고 공통이 붙었어. 난리 났어. 화재 떴어. 라는 거를 부수신기에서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나요? 부수신기에서 화재가 떴을 때 접점을 바꿈으로써 주수신기에 회로와 공통을 붙여서 쇼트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화재를 파란색에서 난 화재를 빨간색으로 연동을 시켜준 겁니다. 이렇게 연동을 시켰죠. 그러면 주수신기가 화재가 났을 때 부수신기를 화재를 띄워 보겠습니다. 자, 공통을 A접으로 끌어다 놨어요. 그 다음에 회로 또는 회로, 회로를 끌어다가 커먼 단자에 넣습니다.
여기 열린 접점 맞죠? A접입니다. A접. 열린 접점. 평상시에 열려 있어요. 자, 주수신기에 화재가 떴습니다. 접점이 바뀌겠죠? 어? 나는 A접이었는데 화재가 떴기 때문에 마그네트가 땡기기 때문에 B접으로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부수신기 회로를 봐주십시오. 공통 하나랑 회로가, 회로는 감지기죠. 감지기 라인이 지금 쇼트가 됐어요. 맞죠? B접으로 바뀌었죠? 쇼트가 됐어요. 어멈 난리 났네 하고 경종이 연 순차적으로 주수신기에서 불이 났을 때 부수신기도 화재를 띄우고요. 회로하고 공통을 단락 쇼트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부수신기에서, 발음이 좀 어렵네요. 부수신기, 노래방 수신기에서 화재를 띄우면, 이렇게 화재를 띄우면 이쪽에 와 있는 주수신기의 회로가 붙기 때문에 상호적으로 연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 그림을 조금 복잡하게 그렸는데요. 제가 요거를 지우고 나서 좀 깔끔한 그림으로 다시 그려 놓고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쉬고 계세요. 요렇게 그려봤는데요. 그래도 좀 제가 봐도 복잡해 보이네요. 어쨌든 여러분, 화재를 띄움으로써 빨간색이라고 표현할게요. 빨간 놈이 화재를 띄움으로써 파란 놈이 회로가 붙어서 화재가 떴고요. 파란 놈이 화재가 뜸으로써 빨간 놈을 붙여서 공통 하나 회로 하나를 붙여서 화재를 띄우는 상호 연동이 된 겁니다. 제가 그림 솜씨가 좀 그래서 요렇게밖에 못 그렸고요. 소방에서는 꼭 필요한 거고, 유흥주점, 단란주점 요런 데는 또는 뭐 그 외에 다, 다중이용업소일 수도 있어요. 꼭 요 소방연동을 알고 계셔야만 실제 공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핑크라이더였습니다.